안녕하세요. 원래 남 얘기 들을 때나 아무 생각 없이 들을 수 있지만 제 얘기를 보내려고 생각하니 몇 번이나 고치고 또 고치게 되더라고요. 아마 사연 보내는 분들 심정이 다 그러셨을까 싶기도 해요. 아무튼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어렵사리 제 사정을 여기에 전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얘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저는 재혼한 사람이에요. 초혼, 재혼이라는 명칭부터가 참 저에게는 상처고 피하고 싶은 표현이긴 해요. 그렇지만 엄연히 사회적으로 내 상태를 나타내려면 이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이혼을 하게 된 것에 대해 저는 아주 당당하게 제 잘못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요. 보통 이혼했다고 하면 절대 자기 잘못은 타인에게 말하지 않는다더라 하면서 선입견을 갖고 계시더군요. 그런데 저는 누가 봐도 엄연히 피해를 입고 이혼하게 되었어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인 것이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아이가 없다는 것인데요. 결혼 4년 차쯤 되어서 이혼을 결심했고 소송까지 가게 되어 아주 힘들게 끝이 났습니다. 제가 이 사람과 간절히 찢어지자고 마음먹었던 이유는 상습적인 폭력과 바람 때문이었어요. 한편으론 이제 와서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요. 둘 사이에 애도 없는데 왜 신혼이 지난 2년 차부터 대략 2년 정도 이어졌던 남편의 폭력과 바람을 참았던 걸까요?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처음 해보는 결혼이기도 하고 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게다가 그 부분을 의심하고 따지고 들면 여유롭지 않은 우리 친정 형편을 거들먹거리며 네가 뭘 할 수 있겠냐고 빈정대더군요. 하지만 저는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와중에 정신과 치료도 받았고 더 이상 얻어맞고 배신만 당할 수는 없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이나 변호사님도 아기가 없는 게 천만다행이란 말씀을 해주셔서 더 용기를 냈고요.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가 증거 모으고 그렇게 해서 아주 처절하게 종지부를 찍게 되었어요. 주변에 이혼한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 부디 그분들에 대해 먼저 억측을 하시거나 넘겨짚지 않아주시기를 감히 부탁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 남편과 살 때보다 더 상처를 많이 입고 괴로웠거든요. 처음에는 응원해주던 친구들도 나중에 제가 막상 이혼하고 홀몸이 돼서 나오니 동정하는 눈빛만 짙어지더군요. 그때 끊어내게 된 인연들도 많고 반대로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제 곁에 남아주며 힘을 줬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지금의 남편이 나타나게 된 거예요. 남들이 보면 저렇게 질린 결혼 생활을 했다면서 대체 그까짓 남자가 뭐라고 또 재혼식이나 했냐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저도 당시에 그런 생각이 들어 이 사람을 엄청나게 밀어냈답니다.
이혼하고 저는 여전히 돈은 벌어야 했기에 직장을 쭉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때 만났던 제 거래처 직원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아무래도 식품 관련 회사 거래처이고 둘이 업무적으로 만날 일이 많다 보니 가끔 사적인 얘기도 했는데 그러다가 제 사정을 자세히 말하게 되었어요. 저보다 한 살 위의 사람이었고 비교적 결혼이 늦어진 연령이라 집에서도 엄청나게 시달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위로 형 하나에 아래로는 남동생 둘까지 모두 결혼을 하는 바람에 집에 있는 게 참 불편하다고 했어요. 저 역시 이혼하고 친정에 들어가게 되니 여러모로 불편하고 눈칫밥을 먹고 살았고요. 가끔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이혼하는 과정의 얘기도 별 생각 없이 했어요. 그런데 돌연 어느 날 저를 확 잡아 끌더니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유나 씨, 나 유나 씨 좋아해. 나랑 결혼하자. 나 이미 멀리 생각하고 계속 유나 씨랑 만나온 거야. 만약 거절한다면 이제 일적인 거 말고는 더 이상 연락하지 않을게. 이렇게 말하고 비 오는 날 물에 젖은 고양이 마냥 바들바들 떨고 있더라고요. 진짜 어쩌면 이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는 건지 저도 이 사람이 착하고 좋은 사람인 건 알았지만 재혼은 솔직히 무서웠어요. 그것까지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 사람과의 인연이 뚝 끊기는 것도 말할 수 없이 허전하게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일단 연애라도 해보자며 부드럽게 말했고 그렇게 둘이 몇 년 더 만났어요. 그러다가 반대가 무척 심했던 양가를 겨우겨우 설득했고 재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우리 집엔 어디까지나 저를 위해서 재혼한 시댁에서 널 과연 가만히 두겠냐는 생각으로 반대를 하셨고요. 어머님과 아버님, 그리고 아주버님과 서방님들 세 명의 동서들 역시 나란히 반대를 했다더군요. 하지만 남편은 시댁 쪽은 자기가 완전히 다 맞서 싸우겠다며 그저 우리 친정의 허락만 받아오라고 했어요. 어렵사리 성사되어 우리는 식을 올리지 않고 혼인신고만 했고 그렇게 새로 집을 얻어서 살게 되었답니다. 저의 지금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보통 모진 말을 해가며 저를 막대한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아들이 41살이 되도록 장가를 안 가고 있으니 좀 불안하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일단 우리의 결혼 이후에는 얼른 애기나 가지라며 그 외에는 더 참견 안 하겠다고 하시더군요. 한편으론 되게 쿨하게 딱 끊어주시길래 차라리 그 부분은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저 역시 나이가 많은 편이라 임신, 출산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았어요. 일단 결혼하고 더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이 있었기에 시험관이라도 노력을 해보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이런 저의 결혼 생활에 있어서 꽤 만만치 않은 방파제 같은 걸림돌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위에 형님과 아래 동서들 둘, 이 세 명 때문이었어요. 직장에서 일할 때도 여자들 관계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는데 재혼하고 나니 여기에 또 새로운 여자들이 도사리고 있더라고요. 처음에 인사 왔을 때부터 표정들이 보통 표독스러운 게 아니었어요. 형님은 저보다 7살 위였고 밑에 동서들은 저보다 어려요. 뭐 그래봤자 제가 늦게 들어왔으니 그런 부분은 엄연히 저도 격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진짜 이 세 명은 그렇게 친한 것 같지도 않은데 저라는 존재로 인해 셋이 무척 돈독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동네 북으로 만들고 왕따시키느라 은연중에 결속되었던 것 같다는 거예요. 첫 만남 때도 그렇게 위아래로 훑어보고 인사도 잘 안 받던 형님은 이후 시댁에서 가진 모임 자리에서 아예 대놓고 경박스럽게 질문을 하지 뭐예요. 남편도 어이없었는지 형수님 왜 이러시냐고 할 정도였어요. 동서, 근데 왜 이혼한 거야? 그거 물어봐도 되나? 아, 너무 실례인가? 아, 서방님은 아시죠? 아, 우리 서방님 진짜 대단해. 그래도 난 이 집 사람이라 그런가? 우리 서방님이 너무 안 됐는데 말이에요. 이때 과일 깎고 계시던 어머니도 약간 미간에 주름이 쓱 잡히셨는데 그래도 말리진 않으시더라고요. 다시 생각해봐도 뭐 때문에 그냥 계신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대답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너무 곧이곧대로 대답했던 걸까요? 사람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좀 안 좋은 일로 이혼을 했어요. 그 사람과는 좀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그게 제 문제가 아니라 외도도 있고 해서 어렵사리 일이 그렇게 되었어요. 아무튼 대답이 되었을까요? 그랬더니 옆에서 동서가 끼어들면서 무슨 사랑과 전쟁 구경하듯 캐묻는 거예요. 어머, 외도 불륜이요? 그러면 전 남편이 또 연락은 안 해요? 그러다가 다시 만나기도 한다던데요. 어머, 입이 방정이다. 죄송해요. 듣고 진짜 뭐 이런 상스러운 것들이 다 있나 싶어 눈이 튀어나올 지경이더라고요. 딱 봐도 저보다 어린 동서는 이제 막 갓난아기를 안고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는 걸까요? 진짜 보통 정신이 아니더군요. 그 말에 아버님도 괜히 심기가 거슬리셨는지 한숨을 팍팍 쉬면서 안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리셨어요. 가뜩이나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셨는데 그 말 듣고 제가 더 꼴보기 싫어진 것 같더라고요. 참다 못한 남편이 동서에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 말에 혀를 내두르며 눈알을 굴려대는 동서들을 보니 얼마나 얄미웠는지 몰라요. 저 재수씨, 농담이 너무 짓궂으신 것 같아요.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에 저는 그나마 확확 타오르는 불씨를 좀 꺼트렸지만 기분은 좀처럼 진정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후로도 저를 향한 입방정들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요즘 세상이 개방적이라지만 이혼하는 게 어디 그리 좋은 일이라고 말이에요. 다 같이 모여서 김장을 할 때도 은근히 눈치를 주고 산더미 같은 설거지도 다 저한테 돌리는 식이더라고요. 심지어 막내 동서가 저한테 와서 살짝 말을 하고 갔는데 진짜 이 조그만한 것까지 나를 우습게 보나 싶어서 화가 치밀었네요. 작은 형님, 설거지만 하시면 돼요. 저는 일찍 와서 할 일 다 하고 갈 거니까 그것만 작은 형님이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저는 먼저 갈게요. 일찍 오다뇨. 제가 이날 직장의 일 때문에 좀 늦긴 했지만 원래 약속 시간보다 30분 늦게 들어왔을 뿐이에요. 다들 시간 맞춰 온다고 했고 막내 동선에도 단톡방에서 자기네도 제 시간에 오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뭘 저보고 얼마나 일찍 왔다고 일을 저한테 맡기는 건가요? 저 없을 땐 분명히 자기가 했을 텐데 이렇게 온 싱크대를 가득 채우고도 모자라 바닥까지 늘어놓은 큰 대야들의 자잘한 설거지, 음식물 쓰레기까지 그냥 놔두고 간 거예요. 게다가 방금 눈앞에서 귤까지 까먹고 껍질도 대충 올려놓고 갔고요. 이건 진짜 대놓고 무시하는 거다 싶더군요. 다른 동서와 형님도 이미 옷을 입고 있고 저만 그렇게 횡하니 남겨둔 채 다들 나가버렸어요. 어머니조차도 둘째 네가 할 일 많겠다 하시면서도 본인은 피곤하다며 소파에 들어 누우시더라고요. 김을 모락모락 내며 설거지를 하고 있는 와중에 남편이 왔고 둘이 도와서 1시간이 지나서야 설거지를 끝냈어요. 저는 이날 집에 와서 있었던 일들을 다 말했고 남편도 초반에 자기도 느낀 게 있어서 그런지 그냥 듣더군요. 반박하면서 뭐 형수님이나 재수씨가 그런 분들이 아니라는 말은 도저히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아예 저를 열애로 하고 자기들끼리 행사를 만들어서 다니더라고요. 처음에는 안 끼워줘서 다행이다 싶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놓고 제외당하는 기분이 결코 좋진 않았어요. 나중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재혼식이나 또 해가지고 그전에도 경험 안 해본 시집살이를 하고 있나 기가 막히더군요. 막내 동서가 아기를 낳았는데 저는 당연히 시부모님만 병원에 다녀오시고 100일 때까지는 아무도 안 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저 빼고 형님이랑 셋째 동서는 다녀왔다지 뭐예요. 그것도 어머니가 말씀하셔서 알았어요. 얘 작은 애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막내가 애기 낳았다는데 좀 들러서 선물이나 용돈이라도 사서 보내지 그랬냐.
큰애랑 셋째는 진즉 가서 다 해주고 왔다는데 막내가 좀 서운해해. 작은 애야, 내가 괜히 동서지간에 끼는 게 아니라 서로 싸울 일 없으라고 말해주는 거야. 그냥 매사 다 이런 식의 말이더라고요. 서로 왕따 시킬 거면 지들끼리 만나던가 꼭 뭔가 자기네들끼리 뭘 해놓고 그걸 생색을 내고 우리가 널 따돌렸다는 걸 은연중에 제가 알도록 하는 거예요. 이쯤 되니 거의 전남편급으로 이것들에게 미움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시댁 모임에 점점 가기 싫어졌지만 어머니께서는 비로소 아들 냈다 장가 보냈다며 툭하면 다 모여서 밥을 먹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또 갔어요. 형님과 동서들은 툭하면 자꾸 저의 재혼 화제를 위로 끌어올려서는 저랑은 눈도 안 맞추고 앞에서 아주 신이 나서 떠들어대더군요. 우리 둘째 아주버님은 나이가 좀 많아서 그런지 예전에도 한번 어디 되게 잘 사는 집 딸이랑 만난 일이 있었잖아. 아이고 아이고, 작은 형님도 계신데 이런 말을 해버렸네. 아, 근데 뭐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다 지난 일인데 뭐 어때요? 그런 거 집착하시는 타입은 아니죠? 아, 작은 형님도 재혼이신데 이런 과거는 쿨하게 넘겨야죠. 셋째 동서는 진짜 말을 너무 밉상으로 하더라고요. 이때 정말 입을 한 대 팍 때려주고 싶었어요. 사실 저도 모르는 얘기예요. 남편이 이전에 누굴 만나고 잘 되었는지도 모르고 솔직히 말해서 재혼인 저를 초혼인 총각이 받아준 자체로 고맙긴 해요. 그런데 부부간에 서로 꺼내지 않고 있는 얘기를 굳이 저렇게 말해줄 필요가 있나요? 그런데 그 와중에 형님이 진짜 제대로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쫙 내버렸어요. 근데 한번 돌싱되면 돌돌싱, 돌돌돌싱인 경우가 많다며. 그래서 한번 이혼을 조심해야 한대. 우리 동서는 그래도 재혼 잘했지만 뭐 안 그래? 처음부터 결혼을 잘했으면 이런 상황까진 안 왔을 텐데. 아휴, 자기도 참 팔자 한번 사납다, 그치? 이때 진짜 피가 거꾸로 솟더라고요. 정말 나랑 만날 날만 기다렸다가 어떻게든 골려먹으려고 들러붙는 똥파리들처럼 한마디씩 돌아가면서 거드는데 정말 너무 역겨웠어요. 그냥 아주 제가 재혼이라고 땅바닥에 깔아놓고 뭉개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저는 이미 이때 주먹을 불끈 쥐고 아주 간신히 견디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형님과 동서들이 나중에 본인들이 땅을 치고 후회할 짓을 저질러 버렸어요. 사람은 왜 이렇게 자기 분수를 모르는 걸까요? 쥐도 구석에 몰리면 문다는데 진짜 적당히 괴롭혔어야죠. 이 말을 듣고 저는 완전히 눈이 돌아서 품속에 갖고 있던 칼을 뽑았어요.
그리고 재혼했으면 진짜 잘해야 돼. 안 그러면 이전 배우자 상상하고 정 떨어져서 남자들이 그렇게 딴 데 한눈 판다더라고. 동서는 가뜩이나 전 남편이 바람 피워서 이혼했는데 우리 서방님도. 아니, 그럴 일은 없어. 내가 보장해. 진짜 좋으신 분이거든. 근데 그게 또 여자 하기 나름이라. 오늘 우리 진짜 자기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 많이 해준다. 잘 새겨들어. 건드릴 게 따로 있지. 저의 상처까지 휘집어 놓으면서 그걸 지금 결혼 생활까지 끌고 오다니. 저는 이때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그대로 가방을 들고 일어섰고 형님과 동서는 나가는 저를 보며 미쳤나 보다 하는 시늉을 하더군요. 진짜 다 이렇게 세워서 뺨이라도 한 대씩 때리고 싶은 걸 씩씩거리며 참고 나갔어요. 그리고 저는 그간 제대로 누르고 눌렀던 것들을 터뜨려서 있는 대로 휘두르기 시작했어요. 정말 조금도 봐줄 용의가 없었고 속으로 칼을 갈아가며 남동생에게 연락을 했어요. 사실 동생과 이런 화제를 또 꺼내기 싫었는데 말하기 참 불편하더군요. 남동생은 흥신소, 말하자면 탐정사무소 같은 일을 하고 있어요. 맘카페에 가면 안 그래도 이런 부분으로 고민하는 엄마들이 많기 때문에 아름아름으로 의뢰도 많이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동생이 하는 일에 호의적이진 않았지만 나중에 제가 꼭 필요한 때 도움을 받으니 의미 있긴 했어요. 하지만 동생도 그 대상에 자기 누나가 되다 보니 알아봐 주면서도 무척 머리 아파하고 괴로워하더라고요. 매형의 외도 증거를 자기 소능으로 잡아주다 보니 참 힘들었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그랬던 동생에게 제가 또 의뢰를 하게 된 이유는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런 일을 하지 않겠지만 아무튼 저는 우리 형님네 동서네의 가정들에 대해 의뢰를 했어요. 정말 사열층의 인간이라도 니네들이 정말 털어낼 먼지 날 것 하나 없어서 그따위로 구는 거면 그땐 또 내가 묻어버릴 방법을 또 찾아야겠다며 악을 쓰면서요. 동생은 누나 왜 그러는 거야? 그렇게 반대하는데 재혼했으면 잘 살아야지. 이게 무슨 강아지 족보냐고 하고 어이없어 하더군요. 하지만 저의 사정을 다 듣더니 한참이나 말없이 듣기만 하고 있던 동생이 일은 알아서 해줄 테니 좀 기다려보라고 했어요. 그런 소리 들으며 힘들게 살까봐 재혼을 반대한 건데 누나는 대체 왜 그러냐고 하면서도 일단은 움직이겠다고 하더군요. 자기도 막상 누나가 동서지간 되는 사람들에게 험한 소리 듣고 있으니 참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기다리는 와중에도 정말 너무 화가 나서 넋이 나가 있었는데요. 만에 하나 별거 없다고 해도 내가 이것들을 진짜 가만두지 않으리, 어떤 방법으로 모두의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하나 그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에게도 솔직히 나 당신 형수, 재수씨들 다 너무너무 싫어 라고 했어요. 제가 들은 소리를 터뜨려대며 나중엔 너무 서러워서 엉엉 울었더니 남편은 그냥 자기 잘못이라고 하는데요. 평소 같았음 이런 말들이 안쓰럽게 들리겠지만 제가 너무 상처 입어 그런지 위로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러던 어느 날 한 두어 달이 안 되었을 시점에 동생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뚜껑을 열어봤더니 그닥 멀쩡한 가정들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슬프면서도 또 한편으론 진짜 아기밭이더군요. 글쎄, 셋째 동서 말이에요. 저한테 무슨 우리 남편 과거 여친에 대해 말해대면서 속을 긁어댔었거든요. 그런데 얘가 지금 어떤 모양으로 살고 있는지 알아내놓고 보니 기가 막혀서 웃음도 안 나왔어요. 사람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모르는 걸까요? 아니, 조금의 자각과 양심이라도 있었으면 본인 현주소를 알고 있으니 감히 남을 비난할 여지조차 느끼지 못했을 것 같은데요. 진짜 셋째 동서는 정말로 멍청하고 자기 주제 파악도 안 되는 인간이었더라고요. 애 낳아서 어린이집 보내고 직장 다니고 있으면서 거기 일하는 또래 유부남 직원이랑 눈이 맞아 있지 뭡니까. 솔직히 제가 서방님들이나 아주머님이나 별로 왕래가 적고 어색하긴 해요. 그런데 참 안쓰럽게 느껴지더군요. 본인 와이프가 애기 엄마이면서 같은 애기 아빠랑 눈이 맞아서 퇴근 전이고 주말이고 둘이 그렇게 몹쓸 곳을 돌아다녔던 거예요. 제 딴엔 안 들키려고 여우같이 시댁 가서 김장이며 이것저것 챙겨가며 며느리 노릇도 열심히 했던 것 같더군요. 그리고 솔직히 막말에 된 건 막내 동서도 만만치 않아서 여기도 뭐 좀 나왔으면 했는데 사실 그러면 안 되는 일이지만 진짜로 뭐가 딱히 없긴 했어요. 그냥 막내 동서는 타고나기를 너무너무 성질이 못돼 먹은 걸로 치고 여기서 진짜 막장에 바보가 되어 있는 사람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형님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렇게 안 봤는데 이번에 아주버님께 아주 아주 실망했지 뭐예요. 대기업에 다니고 계시고 높은 위치에 계시고 그것 때문에 형님 자부심이 아주 높고 툭하면 콧대 세우고 있었거든요. 해외 출장도 잦고 골프도 많이 치러 다니고 집에 있을 때가 거의 없는 것 같긴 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털어보니 글쎄 그렇게 여자들 나오는 술집을 놀이터 드나들듯 하셨더라고요. 이건 저도 약간 애매했던 게 형님이 혹시 알면서 그냥 돈 많이 벌어오는 남편 눈 감아주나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내역을 보니까 적당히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더군요. 이 정도는 명목 대상을 정해둔 바람이 아니라고 해도 와이프 입장에선 피가 거꾸로 솟을 수준이더군요. 정말 끔찍하고 꺼내기 싫은 기억이었지만 제 남편도 비슷한 상황이었거든요.
아주버님만큼은 아니래도 그렇게 유흥에 늦게 맛을 들여서 쫓아다녔으니까요. 아무튼 이 부분이 좀 애매했는데 나중에 비밀 계정으로 해서 각각의 가정으로 연락이 가게 된 뒤에 그제서야 형님이 진실을 알게 되었어요. 정말 아주 지고지순하게 자기 남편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더군요. 아주버님의 숱한 유흥 사실을 알고 난 뒤에 며칠을 앓아눕고 애들도 도저히 자기가 케어 못하겠다면서 시댁에 보냈더라고요. 본인이 평소 남편을 믿고 있었던 것 자체가 나쁠 건 없지만 왜 엄한 힘든 사람을 그렇게 꼭 쪼고 괴롭히면서 자기 행복을 확인했던 걸까요? 그러니 이렇게 그걸 완전히 벗겨내고 싶었고 너도 한번 당해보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형님은 충격이 어마어마하게 컸는지 얼마 안가 친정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셋째 동선에는 서방님이 자기 부인의 직장 내 불륜을 알게 된 뒤에 진짜 온갖 물건들이 다 부서지고 옆집에서 신고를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싸움이 일어났나 봐요. 그나마 바로 위에 형인 우리 남편에게 연락해서 울며 상담을 하는데 참 갑갑하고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서방님은 평소 가정적이고 처가에도 잘하던 분이라서 더 쇼크가 크셨을 것 같더군요. 일단 서방님은 이혼을 생각하고 있는데 동서가 좀처럼 합의가 안 되어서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형님은 얼마 전에 저한테 부재중 전화가 와 있더라고요. 단 한 번도 본인이 먼저 저한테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한 적이 없어요. 맨날 동서들 시켜서나 어머니 통해서 혹은 우리 남편 통해서 아주 거만하게 자기의 의견을 전달해 왔었고요. 그런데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까 상담할 게 있다며 시간 될 때 통화 좀 하자고 톡까지 보냈어요. 아마도 본인 상황이 저의 전 결혼 상태와 비슷해져서 이제서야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고자 연락을 한 것 같아요. 남편한테 전해 듣기로는 아주머님은 그간 회식이며 술자리 늦어질 때 부인이 알면서 모르는 척 해주는 줄 알았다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와서 왜 이렇게 난리인지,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데 애들도 크고 있는데 뭔 이혼이냐며 골치 아파한대요. 이건 저도 형님이 죽도록 싫지만 아주버님도 진짜 너무 답이 없어서 남편한테 어찌 생각하냐 물었어요. 아, 형은 그렇게 생각하나 본데 난 형이랑 달라. 개인적으로 형은 이혼당해도 싸다고 생각해. 아, 우리 이런 얘기 그만하자. 생각할수록 기분 더러워진다. 남편의 생각을 확인하고 나니 같은 뱃속에서 나와도 뭐 다르겠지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남편을 비롯해 셋째 막내 서방님까지 여자 관련된 문제가 나온 건 없었어요.
괜히 형님 동서들 말에 불안해진 제 남편까지 의도치 않게 동생이 알아본 모양인데 별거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저보고 재혼이라고 막말하던 형님과 셋째 동서는 각각 이혼을 지금 눈앞에 두고 시댁 쪽에는 발걸음도 끄는 상태예요. 가급적 이런 식으로 복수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다 자기들이 뿌린 대로 거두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그따위 말만 하지 않았더라도, 그리고 100번 양보해서 지들이 구린 짓을 안 했으면 이런 일을 겪을 이유도 없잖아요. 막내 동서도 제대로 먹이고 싶었지만 그쪽으론 모두 문제가 없어 보여서 그냥 그치긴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를 왕따 시킨다고 뭉쳐다니더니 형님들이 이렇게 다 문제가 있어서 위기에 처해 있으니 막내 동서도 힘 못 쓰고 조용히 있긴 하더군요. 아무튼 참 저도 저지만 가정들을 둘러볼 때 이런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게 정상이 아닌가 싶어서 한편으론 참 씁쓸하고 기분이 썩 좋진 않았어요. 저는 저대로 피를 받고 신중하게 가정을 꾸렸으니 그냥 이대로 열심히 살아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이 땅에서 성실하게 가정을 이루어 가시는 많은 분들을 존경하고